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옆에 분 한번 물어보실래요? 여러분, 범사에 감사할 수 있나요? 힘들어도 감사할 수 있나요? 예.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면 불가능합니다. 범사에 감사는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사람은 환경의 동물이기 때문에 힘들면 감사가 안 나와요. 힘들면. 이번에 이제 수능 봤는데 성적이 안 나온다. 내가 원하는 대학 떨어졌다. 또 하던 사업이 기울어져서 부도가 났다. 건강이 다 망가졌다. 안 좋은 소식을 들으면 감사하기 힘들어요. 감사 못합니다. 그게. 감사 못해요. 근데 성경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현실은 불가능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고 있어. 다시 말하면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며 살 수 있다는 것이 우리 현실로는 불가능하지만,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이 도우시면 가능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범사에 감사하는 삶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 원리를 알아야 돼. 감사하며 사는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 그 첫째가 뭐냐면 따라서 합시다. 감사의 뿌리는 예수요, 불평의 뿌리는 사탄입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감사의 뿌리는 예수고 불평의 뿌리는 사탄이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 붙잡고 있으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고, 예수님의 손을 놔버리면 사탄의 집에 들어가면 감사가 불가능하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누가복음 2장 14절 한번 읽습니다. 누가복음 14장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셨어요. 사람을 만드셨어요. 우주를 만드셨어요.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과 자연과 사람이 어우러져 사는데 거기에는 평화가 있어요. 평화. 기쁨이 있어요. 감사가 있어요. 감사가 있어요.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서 이 평화가 다 깨져버린 거예요. 자연도 망가지고 사람도 망가지고 하나님과 원수되고 결국 사탄의 장난으로 사탄의 지배 아래서 평화가 깨지고 뭐가 들어와요? 원망, 불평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 평화, 하나님의 나라 평화가 깨진 거예요. 그래서 이 깨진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망가져버린 사람을 고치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은 뭐냐면, 예수 이 땅에 오심은 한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들 중에는 뭐로다? 평화로다. 평화를 주러 오셨다 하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평화가 있어요. 하나님이 평화세요. 평화, 평강, 기쁨이란 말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평화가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으면 평화로워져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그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따라합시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래서 골로새 교회가 이단의 침입으로 인해서 불신하게 되고 평화가 깨지고 서로 막 공격하게 되고 이런 이제 어지러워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 수습하고 평화로운 교회가 되려면 뭐 해야 되냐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그리스도의 평화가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이런 거예요. 그리스도의 평화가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래서 그리스도의 평화, 아까 예수님께서 가지고 오신 평화, 그 평강, 평화가 내 삶을 주장하면 내 삶이 감사가 되고 천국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세상에 어떤 어려움이나 그런 불평 요건이 사라지고 우리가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주장하고 삶을 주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감사하며 사는 거예요. 이제 그럴 때 감사하는 거죠. 하나님의 평화가 나를 주장하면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게 된다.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사탄이 나를 지배하면 불평 나올 수밖에 없어요. 한번 봅시다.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마귀에 사로잡히게 되면 욕심이 생겨요. 욕심, 탐심, 욕심. 욕심은 무서운 겁니다. 이게 우리 인생을 다 파괴해버리고요, 우리 인생을 불행하게 만드는 게 욕심이거든요. 욕심. 욕심 버려야 돼요. 그런데 욕심만 딱 내려놔도요, 평화로워져요. 욕심만 내려놔. 열심히 사는 거 중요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그 속에 욕심이, 탐심이 들어오는 순간에 우리는 망가지게 돼 있어요. 1등 하는 사람이 제일 미운 사람이 누구예요? 꼴등은 감사해요. 꼴등을 보면 감사해요. 근데 제일 1등 하는 사람이 제일 미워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2등짜리예요. 2등은 나를 쫓아오고 나를 힘들게 하거든요. 2등을 짓밟습니다. 공격합니다. 올라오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죽입니다. 내가 서기 위해서. 불행한 거예요. 1등은 언제나 불행해요. 2등도 불행한 거예요. 저 사람 없으면 내가 1등 할 텐데. 저 사람 없으면 내가 1등 할 텐데. 저 사람이 있으니까 평생 나는 2등이야. 그래서 1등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성경에는 1등 하라 그런 얘기가 없어요. 1등 하라 그런 얘기가 없어요. 성경에는 평안하라, 감사하라, 행복하라 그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1등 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1등이 먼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평강이 나를 주장하는 게 먼저예요. 믿음이 먼저라 이 말이에요. 행복하게 사는 것이 먼저예요. 부자로 사는 건 두 번째입니다. 그죠? 행복하게 사는 게 먼저예요. 행복하게 사는 것이. 오늘 행복해야 돼. 내가 행복해야 2등도 행복하다. 2등이 행복하면 나도 행복하다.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행복하게 살면 2등도 감사하잖아요. 당신 때문에 내가 더 공부 열심히 할 수 있어. 당신이 없으면 어제 그냥 놀 텐데 당신이 공부하니까 나도 또 열심히 공부하게 돼서 고마워. 이렇게 서로 협력하고 이게 행복해지잖아요. 그죠? 행복.
그 다음에 보면 살인하는, 이 욕심이 들어오면 살인을 하게 되거든요. 미워하게 살인하게 되고, 진리가 없고 거짓을 행하게 되고, 그죠? 요즘은 거짓이 앞장서고요. 진리가 없어져서 뭐가 진리인지 몰라요. 진리가 뭔지도 몰라요. 지금 진리를 붙잡고 사는 사람 별로 없어요. 다 거짓 붙잡고 살고 허망된 거 붙잡고 살고 그걸 붙잡기 위해서 진리는 어디로 간지, 공의가 어디로 간지 몰라요 지금. 진리가 없어. 사탄에게는 진리가 없는 거예요. 거짓말하고 말이죠. 거짓말 잘해야지 성공하고. 이게 뭐냐면 이게 다 이제 그렇게 살면은 불평과 원망으로 서로 가득 차게 돼 있어요. 이 세상입니다. 세상의 논리예요. 그리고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이에요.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결국 불평의 결과는, 원망의 결과는 불행이에요. 불행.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살면 결국 우리 삶의 마지막은 불행이에요. 마지막은. 그리고 마지막은 심판입니다. 보겠습니다. 민수기도 14장 27절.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백성들 계속 원망하는 거예요. 원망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언제까지 참아야 되느냐. 원망하는 사람 가나안 땅에 한 사람도 못 들어가게 만든 거예요. 원망하는 사람. 그리고 원망의 절정이 민수기 21장에 나와요. 한번 읽어봅니다. 민수기 21장 5절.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으니라. 불뱀이잖아요. 원망의 결과는 불뱀이에요. 심판이에요. 그러니까 사탄에 매여 있으면 욕심과 탐심으로 살다 보니까 원망할 수밖에 없고 불평할 수밖에 없고 나중에는 불행과 심판이에요. 그러나 주의 손을 붙잡고 있으면 주께서 주시는 평강이 내 마음을 주관하고 내 삶을 주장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그죠? 행복하게 살 수 있고, 그리고 영생이에요. 영생. 마지막은 영생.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렇게 살아야 돼요. 우리 행복하게 삽시다. 할렐루야. 조금 내려놓고요. 열심히 살았는데, 바쁘게 살았는데 스트레스 받지 말고 좀 내려놓고 말씀 앞에서 오늘도 행복하게, 오늘도 기쁘게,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면서 주님과 함께 천국을 누릴 수 있기를, 천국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주님 안에 있다는 것은 뭘 말하느냐? 뭘 말하냐 하면 그 첫째가 따라서 믿음 안에 있으면 언제나 감사할 수 있습니다. 믿음 안에 있으면 언제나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죠? 믿음 안에 있으면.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믿음 안에 있으면. 믿음이 있으면 환경을 초월하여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다 그랬어요. 믿음이 있으면 환경을 초월해. 사람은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환경에 따라서 감사가 나오고 원망이 나오거든요. 좋은 일 있으면 감사하고 안 좋은 일 있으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죠? 짜증내고. 환경에 따라서 사람 움직여요. 그런데요, 믿음 안에 있으면 평강이 나를 주장하게 되면 환경과 상관없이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 기쁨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해요. 사도 바울의 고백을 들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한번 따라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들이 암송하는 제일 좋아하는 말씀이잖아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내가 예수 이름으로 성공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뭐 이런 것도 포함되겠지만 원래 본문에서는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요, 무슨 비결을 배웠냐면 예수를 만나고 천국을 다녀오고 그리고 하늘의 비밀을 깨닫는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평강이 자기를 나를 주장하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의 평강이 나를 주장하기 때문에 그 평강이 나를 주장하기 때문에 어떤 환경에 흔들리진 않아요. 풍부에도 교만하지 않고 가난에도 낙심하지 않고 감옥에 갇혀 있어도 지금 그는 자유로운 거예요. 환경에 전혀 흔들리질 않아. 이거는요 대단한 능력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경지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이거 못해요. 이게 사람은 환경이 흔들리는 거예요. 저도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쨌든 막 화날 때가 있어요. 나도 모르게 화가 확 나요. 목사로 화 안 나는 게 화가 확 나요. 목사 또 안병채 목사 또 그러잖아요. 그럴 때는 또 화가 확 나요. 근데 <laughs> 왜 내가 화나지? 왜 내가 열받지? 이런 순간에. 그러면서 야, 나도 어쩔 수 없는 사람이구나. <laughs> 연약한 믿음이구나. 그런 걸 발견하게 되는데 그러거든요. 근데 환경에 흔들리거든요, 사람은. 근데 사도 바울은 전혀 환경에 흔들려요. 풍부에 있어도 가난에 있어도 감옥에 있어도 언제나 그 마음에는 천국, 하나님이 자기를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 경지에 들어가는, 이런 믿음 안에 들어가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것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주시는 능력이란 말인데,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고백이에요. 이게 내게 능력 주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모든 환경, 어떤 환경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천국을 이루어갈 수 있다, 누릴 수 있다, 그런 거예요. 이게 믿음이야, 이게 믿음. 할렐루야. 이런 사람이 세상에 나가서 무슨 일을 못하겠어. 다 할 수 있죠. 다 할 수 있죠. 이런 믿음의 경지에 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이거 우리 그 시골에서 보면은 이제 그 고동 잡아보셨어요? 고동? 고동이라고 그러죠. 다슬기, 다슬기. 서울에서는 다슬기라고 그러더라고. 우리 전라도에서는 고동이라고 그러거든요. 다슬기를 잡아보는데 다슬기가 안 보여요. 바람에 불면 물이 출렁출렁해도 다슬기 절대 안 보여요. 근데 물안경을 끼고 물속에 딱 들어가면 물 안에는 잔잔해요. 그래서 다슬기 잘 보여요. 물속이 잘 보이는 거예요. 위에는 파도 치는데 밑에는 잔잔한 거예요. 다 보여요. 마찬가지로 우리 환경이 막 불잖아요. 환경이 막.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가시다가 큰 풍랑이 일어나서 제자들이 그 풍랑을 이기기 위해서 막 애쓰죠. 근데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막 죽음의 공포를 느끼는 거예요. 예수님 깨우잖아요. 예수님. <laughs> 우리가 죽게 생겼어요. 도와주세요. 예수님께 어찌하여 믿음이 적느냐? 믿음이 없는 자들아. 책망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믿음이 깊으신 예수님은 풍랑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풍랑이 있어도 주무실 수 있어요. 근데 제자들은 풍랑 앞에 죽음의 공포를 느끼는 거예요. 이거 차이예요. 이게 믿음의 차이입니다. 이게. 근데 풍랑을 잔잔케 하시잖아요. 그죠? 풍랑을 잔잔케 하고 풍랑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은, 그 믿음 안에 계신 예수님은 전혀 흔들리질 않아요. 풍랑 앞에서도. 그죠? 근데 풍랑을 다스릴 수 없는 그런 제자들은 막 흔들리는 거예요. 그 죽음의 공포를 느끼는 거예요. 그죠? 이거 차이예요. 믿음의 차이가 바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믿음이 있는데 이 믿음이 풍부, 가난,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세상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믿음의 경지에 들어가서 우리가 평온을 느낄 수 있기를, 평안을 느낄 수 있기를, 그 평안의 나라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는 따라합시다. 기도하는 사람은 항상 감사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항상 감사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기도하면 성령이 오십니다. 성령이 오시면 하나님의 평안이 내게 오셔요. 임재해요. 그 평안이 감사하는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이 이제 막 힘들잖아요. 어려운 일이 있어가지고 힘들면 교회 오세요. 막 숨도 못 쉬겠어. 앞을 볼 수도 없고 뒤를 볼 수도 없고 뭐 움직일 수 없는 그런 환난 가운데 있을 수가 있어요. 캄캄한 터널 가운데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그 터널을 뚫고 갈 수 있는 비결은 뭐냐면 교회에 오세요. 교회 오셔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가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앞을 볼 수 없고 뒤로도 갈 수 없고 숨도 쉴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우시옵소서. 기도하면 성령이 오셔요. 성령이 오셔서 평안이 나를 주장하면 그 터널이 뚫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평안이 그 환경을 지배할 수 있단 말이에요. 통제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거기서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보면 다 힘든 사람들이 뭐예요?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는데 원수도 용서할 수 있고, 환난을 이길 수도 있고, 그 평안이 그 환경을 통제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성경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두 개 거기가 딱 들어가 있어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 기쁨의 표현이 감사잖아요. 똑같은 얘기예요. 기뻐하라, 또 감사하라. 이건 똑같은 얘기인데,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려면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중간에 들어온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안히 사는 하나님의 뜻이에요. 저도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을 해요. 행복하게 살려고. 기뻐하며 살려고 노력하고, 또 감사하며 살려고 노력하고, 그건 노력해요. 우리 삶이 그거잖아요. 우리 삶이. 어제 지연이랑 결혼했어요. 결혼하기 전에 제가 꼭 주례를 하면 4주 동안 훈련을 시켜요. 같이 기도하고 또 권면도 하고 말씀도 가르치고 4주 동안 해요. 되게 가까워져요. 의지하게 되고 믿음 안에 서게 돼요. 얘들아, 부자 되고 싶지? 잘 살고 싶지? 그건 두 번째야. 행복하게 사는 것이 첫 번째야. 행복하게 사는 게 첫 번째야. 복종하고 경외하고 인정하고 사랑하고 보살핌으로 서로 보듬어주면서 행복하게 사는 게 먼저야. 그리고 열심히 살면 하나님께서 부 주시면 감사하지. 행복하게 살아라. 애들이 막 감격을 받아요. 그래, 행복하게 살게요. 행복하게 사는 것이 먼저예요. 그죠? 행복하게 사는 거. 기뻐하면서 사는 것이 먼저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니까요. 이거 신앙생활이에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성공은 두 번째라니까. 성공은 두 번째예요. 성공 두 번째. 우리 교회 권사님들, 연세 많으신 권사님들 계시잖아요. 특별히 김복자 권사님, 뭐 건강이 좋습니까? 돈이 있습니까? 뭐 볼 거 별로 없잖아요. 근데 늘 이제 연세 드셔가면서 늘 기도하시고, 어려운 중에도 또 코로나도 있고, 그런 중에도 늘 새벽에 한 번도 안 빼고 새벽에 나오시 기도하셔요. 늘 평온하잖아요. 그죠? 평온해. 늘 평안해. 편하게 사는, 행복하게 사는 것이 오늘 중요한 거지. 그렇잖아요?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이런 모습들. 이거 하나님의 뜻이라니까, 이게. 하나님 뜻. 우리 자녀들이 결혼해가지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부모님의 뜻이잖아요. 어? 부자로 살면서 막 싸우고 뭐 막 독방 쓰고 막 그런 소식 들리면 이거 마음 아프잖아요. 행복해. 부자는 두 번째예요. 이거 하나님의 뜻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어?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 이번 또 감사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내 신앙을 점검하고 좀 이렇게 욕심 내려놓고, 그죠? 나를 돌아보면서 내가 지금 감사하며 살았는지 기뻐하며 살았는지 점검해보고 감사하는 신앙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감사하게 사는 사람은 축복이 와요. 첫째는 건강해. 늘 기뻐하니까 건강하잖아요. 웃으며 사는, 웃으면서 웃는 것이, 웃으며 사는 것이 만병의 통치약이라고 그러잖아요. 옛날에 웃으며 복이 와요. 웃으면서 기뻐하면서 하면 스트레스 안 받으니까, 그죠? 모든 질병은 스트레스 오거든요. 기뻐하면서 하니까 스트레스 안 받잖아요. 건강해져요. 그리고 또 행복해지고, 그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축복의 문이 열려요. 감사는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에 감사하면은요, 기뻐하며 감사하며 늘 아멘 하고 이렇게 섬기면서 살면은요, 사람들이 도와요. 근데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아. 나를 돕는 사람이 많아져. 그렇죠? 나를 돕는 사람이 많아져. 저는 아무것도 없는데 늘 기뻐하면서 웃으면서 행복하게 살아. 그러면 옆에 사람, 좋은 사람들이 많아져. 천사가 돕는다는 얘기예요.
도와주고 싶잖아요, 그 사람도. 그죠? 도와주고 싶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님이 그 사람을 반드시 도우세요. 감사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여러분. 따라서 감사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감사하면, 감사는 하나님께로 보기 때문에 감사와 기쁨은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이거든요. 그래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사는 사람에게는 하늘문이 열리게끔 돼 있어요. 하나님과 교제가 통로가 열리, 축복의 통로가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복을 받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감사를 통해서 그런 역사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가? 우리는 감사할 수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범사에 감사할 수 없어요. 기뻐할 수 없어요. 그러나 성경은 명령하고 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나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이 도우시면, 믿음 안에 있으면 우리는 감사하며 살 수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감사의 뿌리는 예수입니다. 예수께 뿌리를 깊이 내리시고 이런 믿음 안에 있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믿음 안에 있으면 환경을 통제해요. 바울처럼 환경이 통제돼요. 그렇죠? 믿음 안에 있으면 내게 능력 주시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모든 환경을 통제할 수 있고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와 기뻐하며 살 수 있고 하나님의 평강이 나를 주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힘들 때 기도하세요. 기도하면 성령이 오십니다. 그럼 내 마음에 감사가 임하게 되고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으면 돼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으면 감사하게 돼요. 할렐루야. <coughs> 로마서 5장 3절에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앎이니라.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라고 그러잖아요. 환난 중에도. 환난 중에도. 환난 중에 즐거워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거죠. 환난 중에 즐거워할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사람은 환난 중에 즐거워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보여주시고 천국을 보여주시고 영생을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축복의 계획을 보면 언제나 감사할 수 있게 돼요. 그죠? 언제나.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은 사람만이 감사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범사에 감사하는 신앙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